어렸을 때 잠깐 시골에 내려가 살았던 적이 있는데 그 동네는 저녁이 되면 가로등 하나 없어서 되게 컴컴했던 곳이었어요. 그래서 어두운 밤하늘에 제일 밝게 빛나는 달이 엄청 예뻐 보였던 것 같아요. 그 기억이 참 좋았어서 삶을 살아가면서 외롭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밤하늘의 달을 보곤 했었는데 더문이라는 공간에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제가 느꼈던 감정들을 느꼈으면 하는 바람으로 달을 가장 신경 썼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하대 후문에서 더문 칵테일 바를 운영하고 있는 오너 바텐더 문준혁입니다. 진이라는 증류주입니다. 진이라고 하면 생소할 수 있을 텐데 진토닉 하면 많이 아시더라고요. 진은 juniper berry라는 열매랑 여러가지 곡물, 허브, 향신료로 만들어진 술인데 각각의 술들과 조화롭고 다양한 맛을 낼 수 있어서 제일 좋아하는 재료라 생각합니다. 보통 재래시장을 많이 가는 편입니다. 시장을 가면 계절에 맞는 채소, 과일, 다양한 재료가 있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컨텐츠적 칵테일을 자주 하는데 막걸리와 들기름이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일 년에 한 번 막걸리로 만드는 칵테일 파티를 진행하는데 작년 했던 알밤 막걸리와 크림, 가니쉬로는 김부각과 육회를 사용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사람 냄새가 있는 바텐더와 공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칵테일 바라는 공간 자체가 소주처럼 데일리하지 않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더문은 삶에 지친 사람들이나 인간관계에서 지친 분들이 찾아와 주시는데 너무 격식이나 다가가기 어려운 느낌보다는 정다운 느낌이 있어서 단골 손님, 손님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컨텐츠 중독이라는 말도 들었던 때가 있었는데 아까 말했던 막걸리로 만드는 칵테일 파티라든가 디제잉 파티, 칵테일 one day class를 진행하고 있고 요새는 인하대학교 뮤지컬 동아리 봄이라는 동아리 분들과 뮤지컬을 보며 음식과 칵테일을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는 다양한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도 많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온전히 더문을 이용하는 시간을 잘 즐기는 게 규칙인 것 같아요. 그 안에는 다른 손님의 시간도 잘 지켜주는 거겠죠? 더문은 혼술을 즐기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기 기분에 취해 불필요한 대화를 다른 손님들에게 하는 것을 지양하고 있습니다. 손님이 손님에게 바텐딩을 하는 경우는 없어야겠지요?
더문은 단순히 술을 마시는 곳이 아니라 누구나 편안하게 머물며 자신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합니다.
In audio. In audio. In audio. In audio.